좋은 아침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서 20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16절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17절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자, 이제 바울은 자기가 맡은 영광의 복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복음의 본질, 그리고 이 복음이 모든 사람에게 변함없이 적용되어지는 한 가지 핵심을 선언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자에게 그들의 의로움을 빛나게 해줄 액세서리를 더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병든 자에게라야 의원이 필요한 것처럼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이 사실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율법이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 깨닫게 하는 것이 바른 목적이라고 하면, 그 다음에 복음은 죄를 죄로 깨달은 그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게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핵심 진리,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에 대한 가장 강력한 증거로 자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인 자기를 그 증거라고 계시하고 있습니다. 자기 곧 복음에 대한 비방자였습니다. 복음에 대한 박해자였습니다. 복음에 대한 폭행자였습니다. 자기까지 구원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주를 믿어 영생을 얻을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긍휼이 얼마나 크시고 주님의 오래 참으심이 얼마나 크신지에 대한 시범 케이스로 자기까지 구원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바울이 자기를 하나님의 구원의 시범 케이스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시범 케이스라는 것은 모범 사례하고 좀 반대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니깐 구원받았어. 나처럼 기도 많이 하고 나처럼 연구 많이 하고 나처럼 막 열정적이고 나처럼 변함없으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쓰는 거야. 이거는 자기를 모범 사례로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바울의 이야기는 다릅니다. 시범 케이스입니다.
요즘 막 쓰는 말은 아닐 수 있지만 군대에서 보면 모범 사례도 있지만 시범 케이스도 있습니다. 모범 사례는 막 이렇게 하십시오 하고 이제 좋은 사례를 본다고 하면 시범 케이스는 시범 케이스로 이렇게 그 막 이렇게 좀 뭐랄까요, 어떤 사람에 대해서 시범 케이스로 막 체벌을 한달지 막 기합을 준달지 하는 제일 못하는 사람의 경우를 이제 시범 케이스라고 하는데요. 바울은 자기 자신이 나 같은 사람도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예수님이 죄인을 구하기 위해서 오신 확실한 증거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 자기를 최악의 경우로, 자기를 최상의 경우로 두는 게 아니라 나니까 구원받았어가 아니라 나라도 구원받았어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정말 여러분 간증의, 바른 간증의 핵심이죠. 많은 경우 간증이 뭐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보면 자기 자랑입니다. 그건 여러분 이 뭐랄까요, 율법의 단계를 제대로 거치지 못했기 때문이고요. 이것은 율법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 것이죠. 율법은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바울은 정말 율법 앞에서 제대로 다루심 받고 나서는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기 위해서 자기의 경우를 제시하면서 최악의 경우로 자기를 제시하고 있는 모습 우리가 똑똑히 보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자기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리고 복음의 시범 케이스가 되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만세의 왕, 곧 피조물처럼 부패하거나 죽지 않으시며 믿음을 통해서만 볼 수 있지만 유일하시고 비교할 데 없으신 하나님께 영원한 영광의 찬양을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한편 여기 바울이 자기를 죄인의 괴수라고 표현했던 이것을 한번 조금 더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coughs> 목회서신은 그의 사역의 최후에 쓴 편지인데요. 바울의 <coughs> 그 앞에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내용을 보면 제일 먼저는 사도 중에서 제일 작은 자라고도 이야기했고, 조금 지나서는 모든 성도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라고도 묘사했는데, 이제는 <coughs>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갈수록 자기를 미화하고 키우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빛 앞에 바르게 서게 될 때 갈수록 자기에 대해서 <coughs> 부인하고 자신을 낮추고 있는 모습, 이것이 진짜 주님께 계속 가까이 나아가고 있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coughs> 이어지는 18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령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19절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산하였느니라. 20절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어준 것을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자, 이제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면합니다. 어떻게 선한 싸움을 싸울지에 대한 교훈입니다. 싸우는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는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예언을 따라 싸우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영적 전쟁을 승리할 수 있는 첫 번째 비결은 예언, 곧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싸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의 법을 떠나서는요, 아무리 결과가 좋아도 하나님 앞에 상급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선한 싸움은 예언, 곧 말씀을 따라 싸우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싸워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쓴 마지막 서신인 이 목회 서신에서 또 디모데 서에서 보면 디모데 전서에서만 믿음과 착한 양심이 세 번이나 짝을 이루어 언급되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믿는다 믿는다 그러는데 양심에 털난 사람 많습니다. 그건 믿음 아닙니다. 진짜 믿음과 착한 양심은 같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양심을 버린 자는 믿음도 버린 것이고요. 양심이 파괴되어지면 믿음은 위선이나 거짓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정말 잘 싸웠다고 인정받으려고 하면요, 착한 양심, 이 을 가지고 싸워야 된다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이라는 것, 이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후메내오와 알렉산더의 경우를 이 양심이 파괴되어진 자의 경우로 이렇게 제시하고 있고요. 이들에 대해서는요, 출교를 시켰다고, 그래서 그들이 더 이상 하나님의 교회를 훼방하지 못하게 하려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다시 말하면 양심을 잃어버린 것은요, 사실 복음에서 이렇게 출교당해야 될, 그러니까 믿음을 잃어버린 것과 동일하다고 이야기하는 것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비방받는 이유는 교리적 지식이 부족해서입니까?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는 이런 믿음의 표현이 적어서입니까? 아닙니다. 착한 양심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싸우면요, 교회 안에서는 혹시 믿음 믿음 하는 그 사람 훌륭한 신자라고 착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로 여러분 그것은 선한 싸움 싸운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임하신 것은 죄인을 구원하려 하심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주님이 없이는 안 됩니다. 그러나 나 같은 자에게도 소망이 있는 것은 주님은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또 나 같은 자도 긍휼을 입고 나 같은 자에 대해서도 오래 참으심으로 주님 구원하여 주셨으니 나 역시 죄 가운데 있는 많은 사람을 향해서 긍휼과 오래 참으심으로 주님의 사랑의 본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나 역시 내 자신이 얼마나 악하고 죄인이었는지 공동체 앞에서 개인 지체들 앞에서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믿음의 디딤돌이 되어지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사람들입니다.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는 용사들입니다. 말씀 가지고 싸우게 하여 주시고 착한 양심 가지고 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없이 싸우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양심의 파선한 상태에서 싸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자 되어지지 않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